이번에 도착한 곳은 멀린 캐년이라고 해서 멀린 협곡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 멀린 협곡 같은 경우는 물이 시작되는 곳은 멀린 호수가 있는 그 호수 위쪽에 산들에 걸려있던 빙하들이 녹으면서 아래쪽에는 큰 멀린 호수라는 호수를 이루게 되고, 그 호수가 빠져나오면서 강이 돼서 흘러내려오다가 이 깊은 협곡을 만들게 되는데, 바로 그 협곡이 멀린 협곡입니다. 이 협곡의 특징 같은 경우는 물의 낙차가 심한 곳, 그러니까 아주 깊은 곳 같은 경우는 침식에 의해서 약 50m 가까이 협곡으로 이루어져 있고, 그리고 군데군데 다니면서 예전 고생대의 해양생물들의 화석들을 또 많이 볼 수 있는 장소가 이 멀린 협곡이다 보니까 같이 협곡을 따라서 산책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그리고 이 멀린 협곡 같은 경우는 협곡을 따라서 그 협곡을 건널 수 있는 총 6개의 다리들이 만들어져 있고요. 그 다리들 중에 제가 첫 번째로 협곡을 둘러볼 수 있는 다리 같은 경우는 두 번째 다리에 도착을 했어요. 지금 여기는 두 번째 다리 같은 경우는 전체 아래쪽의 협곡의 깊이가 51m라고 하거든요. 아래쪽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완전히 낭떠러지처럼 저 밑에 50m 아래쪽에 물이 흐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자, 뒤쪽으로. 그러면 원래는 계곡물처럼 집안의 같은 높이로 물이 흐르던 계곡이 이 위쪽에 어느 한 부분에 약한 부분의 지반이 무너지면서 물의 낙차가 생겨버리게 되고, 그 부분 같은 계속 물이 떨어지는 힘에 의해서 지금 그 부분은 약 30m가 넘는 폭포로 이루어지게 되고, 그 아래쪽으로는 계속 물이 흘러내려가면서 지형들 자체를 깎아놓고 침식시키고 하다 보니까 지금 현재는 가장 깊은 이 협곡 자체가 51m 아래로 형성이 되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이제 이 협곡이 처음 시작되는 첫 번째 다리 쪽에 왔는데, 여기가 바로 처음 물의 낙차가 시작이 되어서 협곡이 처음 시작이 된 장소가 바로 이 장소입니다. 원래는 얕은 계곡으로 형성돼서 물이 흘러내려오다가 지금 아래로 보이는 이 장소가 지반이 약한 부분이 무너지면서 물의 낙차가 생겨버리니까 그때부터 자꾸자꾸 물에 떨어지는 힘에 의해서 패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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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지금은 이 폭포가 형성되어 있는 첫 번째 협곡이 시작되는 이 장소가 폭포의 높이가 약 37m, 그러니까 말 그대로 협곡의 깊이가 약 37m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멀린 협곡이 시작이 되게 되는 겁니다.
자, 또 이 멀린 협곡의 특징 중에 하나가 군데군데 돌들 자체가, 자, 보시면 이게 셰일층이라고 해서 아주 고운 진흙들로 만들어진 퇴적암 지층인데, 또 재밌는 거는 이런 지층들에 많이 또 발견되는 것들이 화석들이 많이 발견이 돼요. 그래서 여기도 예전 고생대에 살았던 생명체의 화석들을 또 볼 수가 있습니다. 군데군데서. 자, 하나 보여드리면, 자, 이 집안의 셰일층이라는 집안에 지금 보이는 요 화석 같은 경우는, 동그란 요 화석 같은 경우는 사실 바다 달팽이 화석입니다. 예전 고생대 데보니안기 약 3억 6천만 년 전에 바다에서 살았다고 하는 해양생물 중에 gastropods라고 하는 바다 달팽이의 화석이 바로 제가 지금 손가락으로 가리키고 있는 화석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손가락으로 가리키고 있는 이 화석 같은 경우는 요 빗살무늬가 보일 텐데, 바로 같은 동시대 고생대의 데보니안기 약 3억 6천만 년 전에 살았다고 하는 바다 안에 살았었던 조개 화석, 빗살무늬 요 조개 모습이 보이겠지만 조개 화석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brachiopod라고 하는 조개 화석이라고 보면 되고요. 그 옆쪽으로는 또 아까 보셨던 gastropods라고 하는 달팽이 화석, 또 달팽이 화석도 볼 수가 있죠. 처음 형성됐을 때는 이 지역 자체가 다 바다 밑에 있었던 지형들 자체가 지각 변동에 의해서 융기돼서 솟아올랐다라고 하는 지질학자들 그리고 지구과학자들의 학설들을 증명해주는 증거 자료들이 아직까지도 로키 산맥 안에 특히 이런 예전 고생대 해양생물들의 화석들이 많이 발견된다는 점이 이 로키 산맥이 지형들이 예전에는 다 바다에 묻혀 있었던 지형들이라는 그 학설들을 또 뒷받침해주는 증거 자료가 되게 되는 거고요. 물론 이렇게 그대로 화석들을, 해양생물들의 화석들을 방치해두는 이유는 워낙 많은 화석의 종류들이 지금 발견되다 보니까 연구 가치가 없는 쉽게 발견되는 화석들 같은 경우는 사실 채굴하지 않고 그대로 그냥 놔두는 거죠. 그리고 이런 계곡들의 특히나 협곡이나 계곡의 화석들이 많이 발견되는 이유는 원래는 지층 안에 갇혀서 보이지 않던 그런 화석들 자체가 계곡이 흐르면서 물의 힘에 의해서 자꾸자꾸 침식을 시키고 깎아내리고 깎아내리고 하면서 원래 지층 안에 갇혀 있었던 화석들이 드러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특히나 로키 산맥의 이런 계곡이나 협곡들에 많이들 이런 해양생물들의 화석들이 발견된 이유가 바로 그 이유라고 보시면 되고요.